안녕하십니까. 토론배틀티비의 자유영혼논객 인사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구독자 요청으로 인천국제공항의 정규직 전환 문제를 다뤘습니다. 저는 그것이 본질적으로 비정상의 정상화 과정으로서 사회가 진일보하고 있는 큰 조류의 일환이라고 밝혔으며, 이와 관련하여 정규직 역차별 문제 등이 불거지는 것은 본질과 무관한 논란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 영상에 달린 의미 있는 댓글이 있어 소개해봅니다. 제도의 정상화는 누구나 공감하고 찬성. 다만 각 기업의 환경 및 절차와 각 이해관계자들의 합의사항에 따라 진행되어야 하지만 그게 안 돼서 현 이슈인 건데 이분도 논점을 잘못 잡은 듯. 악어님께서 좋은 의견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논점을 잘못 잡았다는 평가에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반대 입장의 분들이 원하는 논점이 구체적 절차와 이해조정의 문제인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대의를 대놓고 반대는 못하니까 절차의 문제를 꼬투리 잡는 전형적인 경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그들이 원하는 논점으로 끌려갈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로 절차상의 문제가 이 사안의 핵심 논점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께 묻습니다. 뭘 어떻게 했다면 절차상 잡음이 없었을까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뭘 어떻게 해서도 이슈를 만들려면 단점은 넘쳐난다. 왜냐하면 그 어떤 기발한 방법을 제시하든지 간에 반대하려고 마음먹은 자들은 그보다 더욱 기술적인 부분의 꼬투리를 잡아서 마찬가지의 그림을 만들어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절차적 문제가 전혀 발생하지 않으면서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약속이 애초에 가능하기나 합니까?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것 자체가 기존의 질서를, 기존의 절차를 일단 파괴하자는 것인데, 기존 절차의 파괴가 그 본질인 사안을 두고 절차가 매끄럽게 진행되기를 기대한다고요? 그건 애초에 본질상 불가능합니다. 어딘가에선 매끄럽지 않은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고 어딘가에선 불만을 갖게 되는 세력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차와 이해조정의 부분을 주요 쟁점으로 잡아야 한다고요? 그렇게는 안 할랍니다. 이 문제의 본질은 분명히 비정상의 정상화이며 정규직이 무슨 벼슬이라도 되는 양 굳어져버린 아이엠에프 이후부터의 기형적 고용시장의 문제를 정상화시키는 차원입니다. 따라서 이번 정부의 결정 자체는 대의상 무조건적으로 바람직한 결단이었다는 점에서 지지를 보내고요. 정 이번 결정과 관련하여 이해관계가 정부와 충돌했던 단체들의 입장들을 하나하나 따져보아야 하겠다면 그게 결코 전체의 대의를 흔들 위상은 못 된다는 점을 명백히 한 채로 따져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제대로 따져보기 위해 정부와 충돌했던 여러 단체 각각의 입장들도 한번 살펴봅시다. 이번 협상과 관련하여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집단들은 여럿이 있죠. 이들 중에서 카톡방 찌라시로 거짓이나 퍼뜨리는 것, 뭐 본인이 비정규직 입사했는데 서울대급이 되었다면서 막 크크크거리는 뭐 그런 개구라 따위에는 대응할 가치조차 없다고 보고요. 가장 의미 있는 이해 당사자분들의 입장을 되짚어봐야 한다면 실제로 협상의 디테일한 이해 조정과 기술적 문제로 정부와 협상 테이블에 직접 앉으셨던
현 인천공항 제일 노.
노조 측의 입장을 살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 인천공항 제일 노조 측의 일관된 논리는 정부의 이번 조치가 결국에는 기존 직원들의 임금 감소와 인원 축소로 이어지는 파국을 맞을 것이라는 게 그 핵심 내용인데요. 그들이 제시한 구체적인 파국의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계. 기존의 비정규직들이 공사가 제시하는 기존의 연봉을 받아들이고 모두 정규직화된다. 이 단계. 그들이 일단 정규직화하고 나면 이천백 명에 달하는 정규직 전환자가 천사백 명에 불과한 기존 공사직원 노조를 밀어내고 제일 노조가 된다. 삼 단계. 힘이 세진 신규 제일 노조, 비정규직 출신 이천백 명으로 이루어진 신규 제일 노조가 자신들의 급여가 너무 적다면서 생떼를 부릴 것이고, 결국 회사는 노조의 힘에 못 이겨서 기존의 합의를 뒤엎고 기존 정규직 수준으로 급여를 인상시켜주게 된다. 사 단계. 결국 전체 인건비의 총액을 유지해야 하는 입장에서 기존 정규직은 급여가 낮아지게 되거나 아니면 퇴사 압박을 받는다. 그들의 주장대로 사 단계가 모두 진행된다면 본인들의 제일 노조 자리도 빼앗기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급여도 낮아지게 되고 퇴사 압박까지 받는 등의 참사가 일어납니다. 협상 당사자인 정부 그리고 제일 노조 모두가 바라지 않는 최악의 시나리오이며 가히 참사라 부를 만합니다. 그런데 어디까지나 위의 논리는 위의 네 단계 시나리오가 실현된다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뇌피셜이나 예측 등을 쏙 빼고 확정적으로 일어난 일에 한하여서만 논해보죠. 저들이 주장하는 네 단계 중 그나마 그럴싸하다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일 단계와 이 단계에 불과합니다. 삼 단계부터는 점점 추정에 근거한 예측의 영역이 됩니다. 그들이 제일 노조를 결성하게 된다면 기존의 계약을 뒤집고 나 기존 정규직만큼 월급 올려줘! 하면서 횡포를 부린다는 것이 세 번째 단계로 예상했던 일인데 이건 확정적인 사실인가요? 여기서부터가 결정적으로 뇌피셜이 강하게 들어가는 주장이며 이후의 상황들은 모두가 이 뇌피셜을 근거로 짜여진 것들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보통 노조가 결성되면 그 어떤 노조이든지 자기 선에서 요구할 수 있는 최대한의 급여를 달라고 요구하는 게 일반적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인국공 사태에서의 정규직 전환자들은 특수한 상황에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임금 결정을 그대로 수용하겠다고 계약서에 사인한 분들이 모인 특수한 노조인 것이죠. 본인들이 그 조건을 모두 수용하겠다고, 수용한다는 조건을 내걸고 정규직이라는 권한을 딜을 통해서 얻어냈는데 그것을 뒤집고 횡포를 부린다고요? 전 과한 걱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막상 다수가 되면 자신들의 수적 권한에 눈이 뒤집혀서 지 마음대로 배째라 깽판을 부릴 가능성도 존재하지 못하리라는 법이야 없죠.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니까. 또한 현 제일 노조의 입장에서는 낮은 가능성이라도 일단 벌어졌다 하면 본인들에게 크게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으므로 대비해 놓는 게 올바른 입장일 수는 있다. 뭐 그 점도 이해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그 부분이 걱정된다면 그들의 정규직 전환 자체를 막을 게 아니라 그들이 제일 노조가 되더라도 기존의 계약을 무시하지 않도록 하라는 구체적인 부분에 대한 법적 안전장치를 강화하는 것이 그 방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존의 급여 수준을 그대로 받아들인다. 이 부분은 분명 그들의 정규직화를 가능하게 했던 핵심적인 딜에 해당하므로 이를 뒤집는 경우에 노조의 해체 명령권 등이 사측에 있음을 명시하는 등 정당한 명분을 갖는 강한 구속력으로 상황의 키를 사측이 확실히 쥐고 있음을 명백히 한 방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이 시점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또 하나의 방안은 신규 정규직 수혜자분들이 통제 불가의 독자 세력으로 기형적인 성장을 하기 전에 그분들을 차별 없이 인정해드리고 구분 없이 기존의 제일 노조의 일원으로서 편입시켜드리는 방안입니다. 어려운 일이긴 하죠. 하지만 그게 가능만 하다면 자기들끼리 독자 세력화하여 월급 올려달라고 강짜를 부릴 일이 애초에 생기질 않겠죠. 뒷구멍으로 들어온 정규직이라고 차별하고 멸시하다 보면 정말 성질나서라도 자기들끼리 뭉치게 되고 기존 노조가 미워서라도 자기들끼리만 독자 세력화하여 규모를 불려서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 횡포를 부리게 되는 우려했던 일이 정말로 현실화되어 버릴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기존 정규직분들 본인들의 안위를 위해서라도 그분들이 뭐 예쁘거나 탐탁지는 않겠지만 최대한 같은 직원으로 대우해주고 동등하게 기존의 노조에 차별 없이 가입시켜주는 등의 포용적 조치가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저는 기존의 정규직 노조분들이 이번 정부의 정책에 대해 진심으로 크게 두려워하고 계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로서는 그러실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세력의 등장은 기존의 세력으로서는 두려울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지금까지는 사측과의 이해관계에 맞서는 유일한 단체로서 나름의 존재 가치를 독점하고 있던 상황인데 갑자기 새로운 세력이, 그것도 더 큰 규모의 세력이 떡하니 등장한다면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반발이 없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 근본적인 입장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단 그 근본적 입장을 이해하는 것과 큰 대의와의 경중을 생각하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반대할 수밖에 없는 알력관계가 한계로서 존재하더라도 그것은 대의를 뿌리채 흔들 만한 명분 있는 한계라기보다는 대의의 실현에 따르는 부수적 한계로 보고 그분들의 이해와 대의의 실현 간의 충돌을 최소화하기 위한 현실적인 방안 강구에 집중하는 것이 올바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더욱 디테일하게 따지자면 공항 제일 노조 분들뿐만이 아닌 다양한 이해 당사자들의 이런저런 불만들이 도마 위에 오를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따지고만 들면 한도 끝도 없는 이해관계의 상충 문제가 추가로 튀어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매끄러울 수 없는 사안인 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기존의 질서를 깨고 새로운 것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성격의 사안인 게 이번 사안의 본질이며, 당연히 그 과정에서 기존의 권한이 사라지는 집단이 생기기도 하고 없던 수혜가 생기기도 하는 등의 이해관계의 상충이 발생할 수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이 이해관계의 상충을 최소화하려는 시도는 의미 있는 것입니다. 단 이 당연하게 등장할 수밖에 없는 상충을 이용하여 대의를 흔들려는 시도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경계해야 한다는 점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각종 가짜뉴스와 거짓된 카톡 뉴스, 카톡 찌라시 등이 버젓이 도는 모습들을 확인하며 더욱 위기감을 느낍니다. 중심을 잘 잡읍시다. 감사합니다.